구랑자랑.
오늘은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흰콩 백오십, 서리태콩 백오십, 병아리콩 백. 뭐 이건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, 병아리콩이 좀 고소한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, 같이 섞어서 콩물을 하니까 맛이 괜찮아요. 세 개를 섞어서 넣고 나중에 이제 믹서에 갈 적에 땅콩을 같이 넣어서 갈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적에 물을 일 점 오 리터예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불커 놓습니다. 어느 정도, 어, 실온에서 불커진 다음에 그 다음에 삶아서 하겠습니다. 콩이 잠기고 조금 더 이렇게 호로할 정도로 무, 콩, 콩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물을 붓고 끓이면 돼.
중약불에서 사십 분 삶을 거예요. 콩을 하나 다 익었어요.
다 삶아진 거를 붓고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쫙 하면은 물물을 이렇게 버리시고 이제 껍, 껍질을 분리할 거예요. 너무 삶았나 봐. 그러면은 껍질이 이렇게 나가요.
빠지면은 다 된 건데.
콩을 믹서에 넣고 땅콩을 오십을 넣을 거예요. 오십. 그 다음에 물을 팔백을 넣어요. 그 다음에 소금을 살포시 한 스푼.